지금 내가 슈퍼 간다 하면 너희 어떡할래?
네?
지금 내가 슈퍼 뭐야?
저기요.
아 지랄.
미쳤, 미쳤어?
아 씨발.
뭐해? 또 거울샷일 텐데.
아 이번 지금 이제 진짜 절대 안 멈출게.
할까?
아니 나 아 씨발 얼트 탭 봤더니
아이, 진짜 열 시 맞추겠다. 열 시 맞추겠다.
좋은데?
딱.
좋은데?
너, 아, 너무 좋아. 와.
인정. 괜찮아, 이제 하는 법 알았으니까 금방 해.
슈퍼인가?
음.
가시고요. 이게 뭔가 내 눈엔 가까이에서 때려야 빨리 죽는 것 같거든?
아, 헐. 음,
이거 좀 머네.
아이고야.
그래서 여기서 한번 보자. 야바위 하나 안 하나.
가보자고.
끝자락에서 도는 거야. 아니네요. 야바위 무조건 하네요.
아, 근데 아까는 그냥 바로 됐었는데.
그러니까 아까는 바로 했는데.
뭐지? 뭘까?
이거 야바리 개 많이 하는데?
음,
네 번이나 했어. 아까 세 번, 두 번 하더니.
미쳤다.
어? 이번엔 또 안 했다.
아, 그냥 마지막 두 번은 안 하나?
아니야, 처음에 할 땐 했어, 야바위.
뭐지? 어쩌면 모르겠네.
중간에 딱 서 있어야 되네, 이거. 야바위 안 한다, 그럼.
아, 그런 거야? 오케이.
딱 그냥 중간에 있으면 야바위 안 하네.
가보자고. 이제, 이제 멈추기. 그만.
오케이, 안 멈춤.
오케이.
이제 나,
중간에 걸어와, 중간으로. 알겠지?
오케이. 이제 나도 이거 슈퍼 갔다 와야 되니까 엔딩 보고 갔다 와야겠다.
응. 아, 진짜 이 장면만 몇 번 해보는 거야?
죽어요.
진짜 끝내자 이번에. 뭔가 이틀 동안 해서 그런지 되게 짧게 끝났다. 아닌가?
그니까 좀 짧긴 해, 생각보다. 나 아직 반도, 반 정도 갔는데.
나중에 투를 한번 해봐야겠다.
어? 좋아.
투 할 때도 같이 해야지 얘들아.
아, 그래. 그것도 재밌어. 그 인사이드랑 림보. 알아?
인사이드랑 림보.
응. 그것도
아웃라스트는 있어. 옛날에 무료로 받았어.
어떤 거?
아웃라스트.
그건 또 뭐야?
뭐 이상한 좀 좀비 나오는
어, 내가 말한 거는 살짝 이렇게 머리랑 컨트롤 있어야 되는 거.
거 있겠다.
다 깼지. 나 도전까지도 다 깼어.
일단 머리를
저기요. 어, 내가 피지컬은 좋거든. 와우. 이제 왕이 되는 거야?
계속 왕인 거 알지?
아, 저기 눈. 그니까.
끝이다. 어우야, 눈깔이 움직인다.
응, 그니까. 아, 계단이 또 있어요.
천국의 계단이네.
아, 야, 진짜 신이 되는 거냐?
정도면 신이긴 하다.
그니까.
숙녀의 숙녀의 방들 깼는데 챕터?
오,
이번 챕터 이름이 숙녀의 방들이었나봐. 아, 보스 깨고 나면 숙녀의 방들이 깨지나 보다.
아,
아, 나 이렇게 엔딩 본 게임 처음이야.
응?
다 중간에 하다 말았거든.
엔, 아, 진짜?
어, 재미없어.
이건 재밌었어?
엔딩은 처음. 이것도 혼자 있으면 안 했지.
그치? 아, 우리 덕분이지.
어, 그지, 그지.
저기요. <laughs> 밥이 좀 느리다?
이 세상 편하지. 파리스 편하지, 파리스.
음,
서로 아이템은 없고.
음.